안녕하세요. 타파TV의 에코팀장입니다. 오늘의 배경은 저희 매장 전경인데요. 이제 해가 지고 있어서 이제 배고픈 시간이 다가왔어요. <laughs> 여러분들께 오늘은 크리스탈 보울 8개가 세트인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도 한번 보셨죠? 지난달과 이어서 이번 달까지 연속으로 행사하고 있는 크리스탈 보울 정가가 18만원인 제품이고요. 40% 할인하고 있어요. 40% 할인해서 10만 8천원, 멤버이신 분들은 10% 추가 할인해서 97,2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 판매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세 피스가 좀 부족한데 참고해서 이렇게 박스 이미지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크리스탈 보울 같은 경우에는 구성이 990mm가 4개고 480mm가 4개, 총 8피스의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우선 잘 아시겠지만 크리스탈 보울 같은 경우에는 트라이탄 소재, 매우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져 있기도 하지만 우선은 용기가 투명하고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고객님들이 좋아하세요. 그리고 뚜껑을 열어서 바로 테이블에 놓으셔도 tableware로도 아주 만점인, 정말 크리스탈 같죠. 이렇게 예쁜 용기이기 때문에 꾸준히 인기 있는 상품에다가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김치를 넣으셔도 염분이 많은 재료를 넣으셔도 색배임 걱정 없이 이렇게 레드 컬러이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넉넉한 990ml 4개, 480ml예요. 많이들 찾으시는 기본 사이즈의 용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뚜껑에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이렇게 쌓아놓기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너무 예뻐요. 선물용으로도 많이 구매하시는 구성의 제품이니까 이번에 2월 3일까지 행사할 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멤버가이신 분들은 97,200원에 구매하시잖아요. 근데 크리스탈 세트 같은 경우에는 특별 구매가 있어요. 이걸 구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요. 믹싱보울이 정가가 52,000원이에요. 이 친구가 가끔 제 영상에 등장하는 친구인데 이거를 5,500원에 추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보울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들만 특별 구매할 수 있는 거니까 이게 필요하시면 5,500원을 추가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필요 없으시면 크리스탈 세트만 구매하시면 되니까 저한테 주문 전화 주실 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얼마 남지 않은 1월 행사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얼른 전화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제품, 좋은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